짠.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한라봉 칠러 큰 거 하나 하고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요.
더 주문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맛있어!
<laughs>
응.
저희 신시모도 갑니다.
어.
인천에.
신시, 시도, 시도, 모도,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더라?
모도.
그렇게 세 개예요, 어쨌든.
이거 찍어야지.
아이씨, 움직일 때 켜야 되겠다, 차. 어쩌구나.
우와.
야, 이거 봐봐, 벚꽃이야!
신기해.
신기방기, 방기, 신.
너무 좋아.
어디 가요?
신도.
맞아요.
껴. 고남정.
그래서 여기서 식사하고 왔다 그러면 하나 줄 거예요.
네. 이 앞에서?
힐프린저 있잖아요.
필인죠?
오토바이 빌려주는데.
네네네.
아.
아.
비빔밥.
넣어도 돼요? 와. 어머, 저기 비행기. 저기 위에.
멋있네? 아, 박주가리를 쳐야 되구나, 내비에.
막, 이거
못됐네? 너. 너무 이뻐. 그치?
응.
가요, 수기해변으로.
쑥이, 쑥이.
<laughs>
응. 그거 같은데.
여기 막아서 카페 가요.
아.
<laughs> 예, 카페 간다.
응.
힘든 거 아니고요.
4.4. 4.4.
미숫가루랑 블루에이드.
QR 증명서.
<laughs> 짜증나네.
응.
집에 타고 다시 집에 갑니다. 배는 안 고픈데 밥 먹을 거예요. 아는 배야?
아까 왔던 데. 올라가 있을래?
갔다 와, 오빠.
같이 가야지, 니년.
세차하고. <laughs>